가치란 무엇인가? 주체가 대상에 대하여 바라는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성질이나 내용을 가치라고 합니다. 창조 본연의 가치 결정과 그 가치의 기준을 알아봅시다. 일반적인 가치관은 주체로 존재하는 인간의 욕구에 따라 대상으로 존재하는 존재들의 존재 목적을 인간이 중심이 되어서 모든 가치를 결정하게 됩니다. 인간의 욕구에 마음에 들면은 인정하고 인간의 욕구에 만족지 못하면은 가치 없는 존재로 치부해버립니다. 그래서 인간은 천태만상이고 인간이 그 중심이 될 때는 가치가 사람에 따라서 상시로 여러 모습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상대적인 가치가 되고 맙니다. 이 만물도 변하지 않기를 원하는데 변하지 않는 가치를 인정받고 싶은데 인간일 경우에 사람이 가치의 중심을 인간이 두게 되면은 존재의 가치가 너무 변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조본연의 가치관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창조본연의 세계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 인간이 살아가고 인간의 가치 추구욕도 하나님 뜻을 중심으로 가치를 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상대적으로 있는 모든 존재 목적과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중심 삼고 하나님을 중심 삼고 일체가 되면은 창조 본연의 가치가 결정됩니다. 그 기준이 하나님이시고 또 가치 결정도 하나님을 중심 삼고 하나님과 일체된 인간과 더불어서 모든 가치가 결정되기 때문에 창조 본연의 가치 결정은 절대적입니다.
하나님이 절대적이고 하나님과 관계된 모든 인간이고 모든 만물들이기 때문에 그 가치도 창조 본연의 그 가치는 절대적이다. 수시로 환경에 따라서 다 변해버리는 그런 추구하는 사람의 수준이나 입장에 따라서 가치가 다 존재하는 모든 존재의 가치가 다 변해버리는 그런 가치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창조 본연의 지정의와 창조 본연의 진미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정의의 본체로 계십니다. 하나님은 아시고 또 하나님은 기쁨과 슬픔 다 느끼시고 또 무엇을 실천에 이루시고 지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실체 대상으로 지으신 인간도 하나님과 감응할 수 있는 존재고 하나님으로부터 지정의를 다 상속받아서 하나님의 실체인 인간도 지정의로 존재합니다. 인간의 마음이 무엇을 인지하고 압니다. 압니다. 그리고 무엇을 슬프다, 기쁘다 다 느끼면서 정이 작용을 합니다. 또 무엇을 행하겠다고 하는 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정의를 상속받은 그런 인간의 마음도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의 실체인 인간이 지정의로 되어 있다. 그리고 인간은 마음적인 존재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몸이 또 있습니다. 이 몸은 외적으로 마음이 외적으로 몸을 통해서 실현되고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속의 지정의가 외적으로 나타나고 이루어질 때는 진미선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인간의 지정의가 진미선으로 실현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적인 것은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는 곧 학문의 분야, 학문의 세계를 대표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고, 정은 미를 추구하고 미에 실현된 인간 삶의 분야는 예술 분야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고, 의지는 선을 행하고자 합니다. 누구라도 더 바르게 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선을 추구하는 외적인 세계는 종교의 세계, 윤리의 세계, 이런 것으로 의지가 선으로 외주 이렇게 추구되어 실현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정의가 내적인 다 원인이 되어서 외적으로 몸으로 실현되어 우리 현실로 이루어진 것이 진미선이고, 이런 것이 바로 가치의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가치를, 진리를 추구하죠. 사람이 누구든지 학문을 하고 바른 진리를 찾으려 하고 이 도를 닦고 이런 것도 진리를 추구하는 우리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게 현실로 나타나는 것이고, 또 미를 추구하는 인간이 그 본성과 또 몸에 실현하고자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예술 분야 누구라도 노래라도 한번 참 아름답게 잘 불러보고 싶고, 또 그림을 아주 멋지게 그려보고 싶고, 글씨도 아주 서예를 해서 멋진 글씨를 쓰고 싶어하고, 다 이렇게 예술 분야에 누구든지 그 관심을 가지고 또 끌리고 그걸 실현해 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선한 세계를 우리가 또 추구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종교생활을 하는 사람 보고 아주 선을 행하는 사람 보면 아주 존경스러워하고, 또 윤리 도덕적으로 훌륭한 삶을 사는 사람을 보면은 그런 사람을 존경하게 되고 또 닮고 싶어하고, 나도 그렇게 뭔가 선을 실현하고 싶어하고, 이런 측면이 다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것이 다 원래 하나님의 지정의가 우리 인간으로 이렇게 실제로 나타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적인 지정의가 되고, 우리 마음속에 지정의가 작용하기 때문에 몸이 마음과 가문해서 지정의가 외적으로 추구되어 현실로 나타나는 것이 진미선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이런 것이 가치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창조본연의 지정의와 창조본연의 진미선의 이런 관계를 먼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사랑과 미, 선과 악, 의와 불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봅시다. 첫째로 사랑과 미입니다. 하나님의 이성 실체로 주체와 대상으로 혹은 남자와 여자로 이렇게 이성 실체로 나타난 존재가 그 주체와 대상이 주고받아서 합성체가 되면 제3의 하나님의 대상체가 됩니다. 이때에 주체가 대상을 위하는 정적인 힘을 사랑이라 합니다. 대상이 주체와 하나 되어서 합성체가 되어서 사위대를 이루고자 할 적에 대상이 주체를 위하는 정적인 힘을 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체가 대상을 위하는 그 정적인 힘은, 그 사랑은 좀 능동적입니다. 동적입니다. 적극적입니다. 여기에 비해서 대상이 주체를 위하는 정적인 힘, 곧 미는 좀 정적이고 소극적이고 이렇게 수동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체와 대상이 완전히 하나 되어서 주고받고 이렇게 돌아가면은, 일체가 되면은 주체와 대상이 서로 동적이고 정적이고 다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같이 사랑도 미도 주고받는 그런 입장에 설 때도 많이 있는 것이고, 그러나 원칙적으로 주체가 대상을 위하는 힘을, 정적인 힘을 사랑이라 하고, 그건 동적이고, 대상이 주체를 위하려고 할 때에 정적인 그 주체를 위하는 마음을 미라고 하는데, 그 미는 주체의 사랑에 비해서 좀 정적이고 수동적이고 소극적이다, 막 이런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과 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중심 삼고 주체 대상이 주고받아서 합성일체가 되어서 사위대를 이룬다 그러죠. 합성일체가 될 때에 그 사회 기대를 이루어서 주체와 대상 하나님 중심 삼고 합성일체화되어서 창조 목적을 성취하면은 몸 마음이 하나 되어서 개체가 된다든가 하나님 중심 삼고 남편과 아내가 주고받아서 합성일체가 되어서 사회기대를 이룬다든가 인간과 만물이 하나님을 중심 삼고 주고받아서 합성체가 되어서 이상사회를 이룰 적에 이다 창조 목적을 성취할 때에 이것을 바로 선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비해서 사탄을 중심 삼고 주체와 대상이 주고받아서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뭐 예외 없이 주체와 대상으로 되어 있고 주체와 대상이 상대 기준을 조성해서 서로 주고받으면은 힘이 나와서 합성체가 되고 그래서 다 살아가는데 존재하는데 이때 사탄을 중심 삼고 악을 중심 삼고 이렇게 주체 대상이 주고받아서 합성체가 되어서 창조 목적에 배치되고 위배되는 그런 입장에 서는 것을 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과 악은 모양은 뭐 똑같지만은 하나님을 중심 삼고 주체 대상이 하나 되어서 창조 목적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이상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원래 창조하실 적에 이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모두 주체와 대상으로 이렇게 해서 사회기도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서 인간들 만물세계도 전부 기뻐할 수 있게끔 이렇게 창조 목적을 두고 창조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되면은 선이 되고 기쁨이 되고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존재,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길을 가는 그런 사탄을 중심 삼고 어느 주체나 대상이 하나 돼가지고 합성체가 돼가지고 창조 목적에 위반되고 창조 목적을 반대하는 그런 길로 갈 때에 오히려 사탄 앞에 기쁨을 돌리고 사탄과 하나 되고 이렇게 해서 창조 목적을 이루지 못하게 되면은 이것은 바로 악이 되고 만다. 여기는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뜻과는 오히려 반대가 되기 때문에 성경에도 타락한 인간을 보고는 내가 인간을 창조한 것을 후회하신다고 하신 것처럼 이렇게 사탄을 중심 삼고 창조 목적을 배치되는 반대되는 그런 자리에 서게 되면은 바로 악이 된다.
자신도 우리 인간도 또 이런 자리에 나가게 되면 본성적으로 벌써 기쁨을 누릴 수 없고 평화를 누릴 수 없고 행복을 느낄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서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면은 선과 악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의와 불의, 인간이 선하게 살거나 악하게 살거나 이렇게 뭐 선도 악도 아니게 중간 입장에 살거나 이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인간이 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고 살 때에 선을 위한 생활적인 요소를 의라 합니다. 의롭게 살지 않고는 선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습니다. 바르게 살아야 선의 목적이 이루어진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에 비해서 또 악을 행하면서 산 수가 있습니다. 이때에 악을 위한 생활적인 요소가 불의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이 선악지간에 이렇게 주로 언행을 하고 실천하면서 노력하면서 살아가는데, 우리가 과거에 일제시대에 이 나라를 독립을 해서 하나님의 뜻을 중심으로 선한 세계를 이루어 가야 될 그런 나라로 우리 국민들이 그 선한 나라를 위해서 독립 자금을 대고 선한 나라를 우리 하나님이 섭리하는 그 나라를 찾기 위해서 기금을 대고 독립 자금을 대고 이렇게 의롭게 살면은 결국 그 행위가 전부 선이 되고 공적이 되고 귀한 삶이 되지만은, 반대로 똑같은 사람이 같은 그 귀한 돈을 가지고 그것을 일본의 군자금을 댔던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 군자금을 댄 사람들은 악을 위한 생활적인 요소가 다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불의를 위해서 산 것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꼭 뭐 일제시대 선한 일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은 의인이고, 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생활적인 요소만 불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이 선을 위해서, 선을 위한 노력을 하고 정성을 들이고 모든 삶이 뭐 계획하는 거, 또 선한 뭐 뜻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그 다음에 정성을 들이는 거, 뭐 여러 가지가 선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애쓰는 여러 가지 생활이 그 요소가 다 의가 됩니다. 그래서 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의로운 생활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종교인들이 바로 선한 목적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는 우리 생활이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모든 삶이 눈을 뜨면서부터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말 한마디도 정성들여 하고 무슨 계획을 세우고 작은 헌금 헌물이라도 하기 위해서 정성 들이고 이렇게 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노력하는 생활적인 모든 요소가 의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우리 교회에서 의인을 찾아야 된다. 의인을 찾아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의인을 찾고, 미국에서 의인을 찾아라, 한국에서 의인을 찾아라, 우리 주변에서 의인을 찾아라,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인이라는 것은 바로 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그런 생활적인 요소를 의라고, 그런 사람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악을 위한, 뭐 자기가 악인지 잘 모르고 이렇게 선과 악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악을 위한 그런 모든 생활 요소들은 불의가 되고 의인이 되지 못하고 불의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하면은 우리가 의가 무엇이고 불의가 무엇이고 선은 무엇이고 악은 무엇인지 이것을 우리가 정성을 들이면서 식별을 하고, 우리가 뜻을 모를 적에는, 여러분 안 그랬습니까? 저 경우에는 선이 무엇인지 악이 무엇인지 사실은 몰랐습니다. 그저 남하고 경쟁해서 앞자리에 나가고 싶고 그저 성공하고 싶고 차지하고 싶고 그렇게 살았지, 내가 이것은 선이고 이것은 악이고 이렇게나 선을 위해서 정성을 들이고 피땀을 흘리고 이렇게 의롭게 사는 노력을 할 줄 몰랐습니다. 우리가 뜻을 알고 나니까 뜻을 위하고 이렇게 사는 것이 선이고 이렇게 사는 우리 생활이 다 의로운 것이고 내가 바로 의인이 되고 그래야 된다. 그래서 성경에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탄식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더욱이나 선을 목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의와 불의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고 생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이상을 중심한 가치와 교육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창세기 1장 28절에 인간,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시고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만물을 주관하라고 하는 3대 축복을 내렸고, 그것을 이루는 것이 창조 목적이고 그것을 찾아 실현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들은 잘 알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첫째 축복이었던 생육하라는 말은 원래 완성된 인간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을 흙의 요소로 육신을 빚어 만드시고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서 산영이 됐다. 이렇게 그것이 내적인 사람, 마음적인 사람, 그렇게 몸과 마음으로 양면적인 존재 인간이 되었습니다. 이 마음은 내적인 우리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뜻과 일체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심정을 이해하고 그 실체가 되는 그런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심정을 이해하고 체휼하고 그런 마음과 몸이 또 일체가 되어서 마음만 해도 온전한 인간이 아니고 몸만 해도 온전한 인간이 아닙니다. 몸, 마음이 하나 되면은 개체 인간이고 그 속에도 하나님을 모실 때에 온전한 창조 본연의 세계에 하나님이 하셨던 그런 인간이 됩니다. 그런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실체요, 하나님의 사랑과 심정의 실체가 됩니다. 무영으로 계시는 하나님이 인간의 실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실체 인간의 체를 쓰고 나타나시는 그런 입장이 됩니다. 이것이 생육하라, 자라서 교육돼서 온전한 사람이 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마태복음 5장에는 하나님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들도 온전하라 그랬고, 그날에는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겠다 했고, 너희가 거룩한 하나님의 몸인 줄 모르느냐 성령이라 했고, 요한 1서 4장 16절 이하는 하나님은 사랑하는 곳에는 하나님이 오셔서 같이 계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있는 곳에, 땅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오셔서 같이 존재하신다. 하나님이 같이 계신다. 하나님이 같이 사신다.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래서 이것이 바로 생육하라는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 몸속에 내 마음이 항상 있듯이 우리 인간 속에 하나님이 오셔서 사랑 있는 인간 속에 같이 오시고 싶어 하시는 그런 자녀인데, 사랑의 자녀가, 사랑의 부모가 오실 수 있는 그런 아들, 딸이 되지 못한 것이 그게 타락이고 그것이 슬픔이고 그것을 벗어나기 위한 것이 복귀섭리고 그것이 재창조섭리고 그것이 구원섭리라는 것을 우리가 이것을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축복이 이루어지면은 하나님 뜻을 중심 삼은 남편과 아내가 잘 주고 잘 받아서 사랑의 힘에 의해서 자녀를 낳고 가정이 되면은 그 가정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사랑이 실천된 이루어진 가정이고, 그런 가정이 더 모여서 사회가 되고 국가가 되고 세계가 되면은 이 세계는 하나님의 이상이 다 이루어진 그런 가정이요, 사회요, 국가요, 세계가 되기 때문에 이게 바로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 되고, 그런 가정들에는 하나님이 사랑 있는 곳에, 참 사랑이 있는 곳에, 사랑이 실천되는 가정에 하나님이 오셔서 같이 사신다, 같이 계신다, 그런 말씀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중심 삼고 하나님의 모습대로 전개한 것이 하나님의 모습대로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다. 하나님의 모습대로 마음과 몸을 만들었다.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인간을 또 전개하고 인간을 펼친 것이 만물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인간과 만물이 주고받아서 합성체가 되면 하나님의 창조 이상이 세계가 됩니다. 하나님만 계셔도 안 되고 인간만 있어도 하나님의 이상이 이 세계에 이루어질 수가 없고, 주인된 인간이 없는 만물도 온전한 만물만 있어서는 좋은 세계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이런 구경 주인이 없는 만물도 참된 아들, 딸이 나와서 주관해 주기를 기다린다. 그래서 인간만 있어도 안 되고 만물만 있어도 안 되고 하나님만 계셔도 안 되고 이렇게 삼존재가 모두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세계를 바로 이상세계다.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진 세계다. 그래서 인간은 만물을 사랑으로 주관하고 심정으로 주관하고 외적으로 잘 주관해서 풍요로운 세계, 아주 아름다운 세계. 그래서 하나님도 기쁘고 인간도 기쁘고 만물도 기쁜 그런 세계, 이상세계를 이루려고 하셨단 말이죠. 이런 세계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이상이기 때문에, 뜻이기 때문에 이 뜻을 이루어 나가는데 우리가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